오늘은요, 6.25 기념주일로 해서요, 말씀을 나누고 예배를 드립니다. 설교자에게 아마도 가장 어려운 설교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는 질문을 던지면 이렇게 특별하게 어떤 주제를 정해놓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한 예배, 또 말씀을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성경 이야기를 나누고 성경 이야기를 주제로 해서 또 그 이야기들을 묵상한 내용들을 함께 나누는 건 어찌 보면 저의 일이니까, 매일매일 하는 일이니까 그렇게 많은 힘이 들지 않지만, 오늘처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6.25였던 그 전쟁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준비하는 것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또 전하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깊은 기억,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어떤 마음들이 우리 안에 주님이 그렇게 심어줬으면 좋겠다는 마음, 그렇게 기도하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1950년 6.25 사변이 일어난 지 올해로 꼭 65년째가 됩니다. 그날도요, 주일 새벽이었습니다. 주일 새벽에 천지를 흔드는 대포소리로 시작된 전쟁이 한반도를 피로 물들이면서 자그마치 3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그렇게 큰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지도를 보게 되면요, 세계 지도에 우리나라는 진짜 점 하나 정도밖에 크기가 안 되는데 그 점 하나 같은 그 나라에서 무려 3년 동안 전쟁이 계속됐습니다. 그때 떨어진 폭탄, 우리나라에 떨어진 폭탄을 계산해 보니까 제2차 세계대전 동안에 유럽 전 지역에 투하된 폭탄보다 더 많은 양이 우리나라에 3년간 떨어졌습니다. 완전히 초토화가 되었지요. 이 전쟁에서 남한군 22만 명, 북한군 60만여 명, 중공군 100여만 명, 유엔군 16,000여 명, 그렇게 많은 군인들이 죽었습니다. 전쟁 중에 병으로 사망한 숫자를 포함하면 275만 명이 되는 군인들만 그렇게 희생되었고요. 남한의 50만, 북한의 300만의 민간인 사망자를 합치면 600만 명의 피가 이 땅에 쏟아진 것입니다. 그리고요, 300만의 피난민과 1000만여 명의 이산가족이 생깁니다. 너무나도 엄청난 전쟁의 아픔이지요. 같은 동족끼리 또 따지고 따지면 모두 다가 친척간 아닐까요? 북한에 있는 사람들도 이쪽 남한에 있는 사람들도 따지고 따지면 모두 다가 친척이고 모두 다가 가족입니다. 그들끼리 총을 겨누어 쏴 죽이고 죽이는 일들, 너무나도 슬픈 일이 우리나라에 있었습니다.
몇 년 전이지요. 몇 년 전에 러시아의 엘친이 대통령으로 있을 때 어떤 비밀 문서를 하나 보내줬습니다. 그 비밀 문서에서는요, 6.25 전쟁이 어떻게 일어났는가, 그 6.25 전쟁의 어떤 그 이야기가 그 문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6.25 전쟁의 실상은요, 김일성, 스탈린, 모택동 등 그들의 계략이 있었음을 온 세계에 공개되었습니다. 북한은 시시때때로 기회만 있으면 우리나라의 남쪽에 간첩을 난파하고요, 테러를 일삼습니다. 청와대 기습사건, 아웅산 테러, 칼디 폭파, 너무나도 끔찍한 일들을 많이 많이 저질렀습니다. 요즘은요, 핵미사일을 개발하고요, 잠수함에서 그 미사일을 발포하여 우리의 서울을 불바다로, 또 온 세계를 불바다로 만들겠다는 위협 서슴지 않고 합니다. 몇 년 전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지면서요, 우리 정말 정말 기대가 컸습니다. 이산가족들이 만나면서 와, 이제 진짜 남북이 통일이 되나 보다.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마음을 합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민족의 평화를 주십시오. 평화적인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했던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나 보다. 그 기대를 가지고 그 순간을 목격해 봤습니다. 근데 어느덧 그 시간이 훌쩍 뛰어넘으면서 예전에 그 모습 그대로 남과 북은 얼어붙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겪어온 사실을 미루어 볼 때 이 지금의 어떤 남과 북의 이 상황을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역사가들 안에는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6.25를 기억하면 6.25가 안 오고, 6.25를 잊으면 6.25가 다시 온다. 우리는 지난해 아픔을 기억하고요, 다시는 그러한 아픔을 당하지 않도록 힘을 써야 됩니다. 기도로 준비하고 때로는 여러 가지 모습을 준비하면서 다시는 그런 전쟁들이 우리나라에 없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함께 읽은 말씀 이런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의 생활을 마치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이 말씀을 주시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의 고난의 길을 걸었던 걸 기억해라. 그 40년의 긴 세월을 걸어왔던 그날을, 그 시간을 기억하고 왜 하나님이 그들에게 고난을 주셨는지를 말씀하면서 그 고난의 시간과 고난의 이유를 기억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것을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의 때를 기억하라고 하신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처참했던 그날을 잊지 말고 기억하며 살라 말씀하시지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까요? 먼저 6.25는 죄의 값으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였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죄로 비롯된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하여 출애굽한 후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십니다. 율법을 주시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훈련을 하시기 했지요. 그 훈련이 끝난 후 이제는 가나안 땅으로 직행하면 됩니다. 계산해 보니까 그 시간이 약 10일에서 15일, 보름이면 애굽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곳 바로 하나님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에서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으로 이동시킵니다. 하나님은 준비가 다 끝난 겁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하나님, 우리 그 땅을 먼저 탐지하지요. 그 땅을 먼저 정탐하지요. 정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각 지파의 족장들 12명이 정탐꾼들로 만들어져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무려 40일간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후 12명 중에 10명이 보고를 합니다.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거기에는 키가 큰 매우 큰 거인족이 살고 있고요, 매우 용감한 싸움을 잘하는 민족들이 먼저 그 자리를 잡고 있으니 우리가 그곳에 들어간다면 우리는 그들의 밥이 될 것입니다. 그들 앞에 우리는 메뚜기이니 우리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보고합니다. 이 말을 들은 백성들, 하나님의 약속 다 잊어버린 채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면서 울부짖지요. 바로 하나님은 그 이유로, 그 원인 때문에 40일간 정탐한 날을 곱하기 1년으로 쳐 40년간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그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세계 역사는 계속해서 죄의 값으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였음을 말해줍니다. 이스라엘은 AD 70년에 로마의 티토 장군이 이끄는 군인들에 의하여 예루살렘에 완전히 함락이 됩니다. 그때 무려 110만 명의 유대인들이 죽임을 당하고요, 9만 7천 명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히틀러가 다스린 나치 시대는요, 600만이나 되는 유대인들이 독가스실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 죽임을 당하면서 유대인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우리 이민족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그 죽음의 자리에서 외쳤습니다. 그러나 말씀 속에 보면 예수님이 죽음을 당하는 그 모습 속에 그 시간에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에게 죄가 없음을 알고요, 놓아주려 했는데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이려 합니다. 그때 본디오 빌라도가 대야에 물을 가져와 자신의 손을 씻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 죄 없는 사람을 죽이는 이 죄에 대해 누가 책임을 지려느냐? 그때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하지요. 그 죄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려주소서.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예수를 죽인 죄 없는 예수를 죽이는 그 죄에 대해 우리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그 죄값의 결과가 바로 나치 시대의 그 유대인 학살과 그들의 모진 어떤 역사의 고난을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어땠을까요? 6.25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 민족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좁은 시야로 보면 적화 야욕에 불타는 김일성의 욕망 때문에 이 6.25 전쟁이 일어날 수 있겠다고 말할 수 있지만 믿음의 눈으로 그때를 바라보면 그렇게만 말할 수 없습니다. 역사신학자들은요, 그 엄청난 재난이 우리 민족의 죄악 때문이라고 입을 모아 말을 합니다. 일제치하 때 1938년 9월 10일 제27회 장로회 총회 때 그 총회에서 너무나도 안 되는 일들을 가결합니다. 신사참배를 가결하고요. 일본의 신도, 일본의 신이죠. 일본의 신도의 절을 하며 국민의례라 하여 연약한 성도들에게 우상숭배를 권장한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것이 국민의례라. 일본의 어떤 신상 앞에서 절을 하는 것이 국민의례라. 마치 태극기를 바라보면서 애국가가 나올 때 이렇게 가슴에 손을 얹는 것과 똑같다는 어떤 그런 말을 하면서 믿음의 연약한 성도들에게 우상숭배를 권했습니다. 그 이후 온 교회가 우상숭배 속으로 빠져들어갑니다. 교회 종을 떼어서는요, 전쟁을 무기를 만드는데 헌납을 합니다. 신앙의 절개를 지키는 주의 종들을 파면할 뿐 아니라 감옥에 집어넣어 온갖 고문으로 죽입니다. 사람들은요, 순교를 당하는 종들을 보고도 목숨이 아까워 마냥 보고만 있었지요.
이처럼 무서운 죄를 범하고도 해방이 되자 한국교회는 회개하기는커녕 이제는 서로 자리를 잡기 위해서 교권 싸움을 시작합니다. 서로 간에 권력을 쥐고자 싸웠다는 것입니다. 그때의 죄를 회개하고 그때의 역사를 잘 정리해야 되는데 역사를 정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기는커녕 그때 교권 싸움을 했다는 것입니다. 종교가 타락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타락과 방종이 난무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민족의 죄를 하나님은 그냥 놔둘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이 나라가 다시금 새롭게 만들고 싶은 하나님의 강렬한 마음이 이 민족으로 하여금 채찍을 들게 했고요. 6.25라는 끔찍한 전쟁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의 눈에 회개의 눈물을 흘리도록 하게 하신 것이지요. 이 시간 우린 6.25를 기억할 때마다 저와 여러분들이 범죄할 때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심정, 회개하고 돌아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강렬한 마음이 우리로 하여금 징계가 있게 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죄를 범할 땐 빨리 하나님 앞에 그 죄에 대한 고백과 함께 죄를 버리고 회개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6.25를 기념하는 이 아침에 먼저 죄를 버릴 수 있는, 죄 앞에 철저히 회개할 수 있는 그런 마음 꼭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둘째로 6.25 전쟁, 6.25 사변은요, 하나님의 연단의 방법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연단의 방법. 사도 바울 선생님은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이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시대에 동방의 재벌이며 의인이었던 욥은요, 극한 시련을 만났으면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고난과 아픔과 시련 가운데 욥은 희망의 노래, 소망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 땅의 6.25 전쟁은요, 민족의 각성과 올바른 마음, 올바른 정신, 올바른 사상을 정립하기 위한 하나님의 연단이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아버지가 자녀에게 채찍을 드는 것은요, 파멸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말씀 있죠. 오늘 본문에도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기를 5절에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아버지가 자녀에게 채찍을 드는 이유, 회초리를 드는 이유는요, 그 회초리로 그 아이를 아프게 하게 한 것이 아니라 그 아이를 온전하게 세우게 한 부모님의 안타까운 심정이 그 속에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환난과 시련의 연단을 주시면서도요, 그냥 홀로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우리 민족이 큰 죄를 범했습니다. 너무나도 끔찍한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와 다툼이, 그 다툼의 치를 그 모습을 갖는 그 죄악들이 있었지만, 그런 죄악 중에도 하나님은 그 사랑을 머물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6.25 때에 북한군이 파죽지세로 내려와 마산과 부산과 대구를 남겨놓고요, 다 점령을 합니다. 이제 나라의 운명은요, 이제는 풍전등화, 그 지역, 이 조그만 부산 지역만 빼앗기면 끝입니다. 끝. 그런데 유엔군이 급파되고요, 밀리기만 했던 한국군이 낙동강 전선에서 전열을 재정비하여 인천 상륙작전을 통하여 전세를 뒤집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연합군이 파손될 때 하나님의 손길이 그 회의 속에 있었습니다. 한국의 전쟁이 일어나자 유엔에서는요, 안전보장 이사회를 열게 되고요. 그 이사국이 그 당시에 5나라였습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구소련, 소련, 중국이었는데요. 이 5나라 중 한 나라라도 어느 나라에 유엔군을 파병하겠다는 그 대안에 대해서 반대를 하면 파병이 안 됩니다. 이미 소련은 그 파병에 대한 어떤 안건에 거절하겠다는 의사표현을 했고요. 드디어 진짜 그 안전보장이사회가 열리는 날 그 각국의 대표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이 소련의 대표가 유엔 본부로 가는데요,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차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차의 시동이 꺼집니다. 운전수가 내려서 차를 열어보고 검사를 해봤는데 큰 이상이 없습니다. 다시 시동을 켜서 가는데요, 조금 가다가 시동이 꺼지고, 조금 가다가 시동이 꺼지고, 조금 가다가 시동이 꺼집니다.
이 안전보장이사회는 더 이상 이 소련의 대표를 기다릴 수 없어서 아마도 이 사람 오늘의 그 안건에 기권하나 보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요, 네 나라가 합의를 했는데 파병하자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결정이 내린 후에 소련의 그 대표가 온 것이지요. 이미 다 그 결정이 난 후였습니다. 이런 일을 통하여 우리나라에 유엔군이 파병이 되고요, 16개국이라는 그 많은 군인들이 들어와 우리나라의 그 전세를 뒤집는 데 도움을 줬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던 것이지요. 인천 상륙작전을 할 때에도 하나님 인천 앞바다에 정말 정말 자욱한 안개를 주셨습니다. 앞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앞이 하나도 안 보이니까 그 인천 앞바다를 지키고 있던 이 북한군의 눈에 그 배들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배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자 이들은 마음 편하게 있었는데요, 순간 그 군인들이 밀고 들어오면서 인천이라는 이 지역을 점령하고 허리를 이렇게 끊듯이 북한과 이 남한의 허리를 끊듯이 군인이 이렇게 우리나라 이 연합군이 차지를 하면서 전쟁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하나님은 무서운 징계를 내리시는 가운데서도 우리 민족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무서운 징계, 채찍을 드는 그 가운데 속에서도 그 자녀를 보호하시고 사랑하듯이 하나님 우리나라를 보호하시고 사랑해 주셨다는 것이지요. 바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바로 그 삶을 가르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무서운 징계를 내리시는 가운데서도 우리 민족을 사랑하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상황 달라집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상황도 달라지고 환경도 달라지고 우리 마음도 달라지고 그 인생의 모든 결과들이 달라집니다. 그러나 상황이 아무리 좋고 최신의 무기와 방법을 갖췄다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 삶의 현장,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우리 교회와 이민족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요, 6.25 전쟁, 6.25 사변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자에게 복이 임한다는 진리를 잊지 않게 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사람들이 복이라.
우리 이 민족이 그 김일성의 일방적인 침략으로 인하여 군인들이 저 부산까지 밀려가게 되었을 때 초대 대통령 이승만 박사님은요, 당시 부산에 모여있던 교회의 교역자들에게 나라를 위한, 국가를 위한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부산에 머물던 모든 주님의 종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부산 서대신동 한생교회에 모여서 나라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회개합니다. 금식합니다. 서로 부둥켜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합니다. 때로는 너는 무슨 파, 나는 무슨 파 서로 나눴던 이 목회자들이 한마음이 되었고요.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었습니다. 나라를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붙드시고 은혜를 주셔서 이 민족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다시는 이 아픔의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결해달라고 간절한 간절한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같은 기도의 결과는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결의로 16개국의 유엔 연합군이 우리의 동지, 우리의 편이 되어 이 민족을 전쟁의 위험에서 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 있지요. 하나님의 손길 있지요. 정말 우리의 큰일 뒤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느냐 없느냐가 우리 삶을 결정짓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때에 일어난 일입니다. 영국군 30만이요. 영국군 30만 대군이 독일의 기계부대에 쫓겨서 프랑스의 작은 어촌 덩커크라는 그 작은 지역에 포위가 되었습니다. 작은 어촌이니까 이제는 그 길로 나갈 수 있는 육지 어떤 길을 통해 갈 수 있는 길도 기계부대가 다 막고 있었고요. 그 바다로 갈 수 있는 것도요, 독일의 그 잠수함 부대가 지키고 있었습니다. 공중에서는요, 독일군의 비행기가 하루도 빠짐없이 나타나 폭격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만일 이 30만 영국군이 그 덩커크라는 그 지역에서 다 죽게 되면 꼼짝없이 영국이 함락하게 됩니다. 유럽 전 지역이 독일의 손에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큰일 났지요. 그 당시 처칠이 이런 상황을 보고요, 온 국민들에게 말을 합니다. 우리 하루 동안 모든 일을 멈추고 교회에 가까운 성도들은 교회를 찾아나가 교회에서, 때로는 가정에서 우리 하루 기도합시다. 모든 일들을 멈추고 하루 우리 나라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시다. 이 처칠 수상도요, 그날 기도하기로 한 날은 아무 일도 하지 아니하고요, 하루 종일 교회 나가 기도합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덩커크 지역에 억수 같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비가 엄청 쏟아지니까 막강한 독일군의 기계부대 움직이지 못하지요. 하늘에 비행기 뜨지 못합니다. 파도가 높으니까 독일의 모든 잠수함과 배들이 다 철수를 합니다. 놀랍게도 덩커크라는 지역에는요, 별이 뜨고요, 달이 뜨고요, 비가 오지 않습니다. 파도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덩커크를 빼는 모든 지역에 도저히 그 덩커크 지역에 가까이 올 수 없도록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데, 이 덩커크라는 지역, 영국군 30만이 몰려있는 이 지역에는 별이 뜨고요, 하늘이 밝고요, 바다가 잔잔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요, 영국의 배와 모든 보트들이 다 30만을 다 데리고 나왔습니다. 비가 멈추자 이 독일군 덩커크 지역을 공격했으나 아무도 없었습니다. 나중에 30만 대군이 다시 전열을 갖추고요, 아프리카로 건너가 아프리카에서 독일군을 이기고 점차 점차 독일군 전체를 격퇴시켰습니다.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대통령 이하 국민 전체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면 문제는 해결될 수 있습니다. 국가의 위기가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에게 사인을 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표시를 보내주시는 것이죠. 가정이 어렵고 힘들고 교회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에게 사인을 보냈습니다. 우리에게 표시하는 것이죠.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고요. 너 나에게 나와 기도해라. 너 나에게 나와 간구해라. 너 나에게 나와 나를 의지하고 기도하라. 그 사인을 보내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사인을 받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일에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고 놀라운 기적을 베푸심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공산주의는요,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 무신론주의지요. 무신론주의니까 사람의 영혼도 인격도 철저히 무시됩니다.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잔인한 일도 서슴지 않고 정당화시킬 수 있습니다. 왜요? 사람을 인격으로 보지 않으니까. 사람을 그냥 물건으로 보니까 얼마든지 그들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신론을 이길 수 있는 길은요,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 외에는 전혀 없습니다. 칼 야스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무서운 한계 상황은 전쟁과 병마와 죽음이라. 전쟁과 병마와 죽음에 대해서 예방하지 못하면 결국 슬픔과 죽음을 맞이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결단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을 받는 백성이 되겠는가? 아니면 주의 말씀을 떠나 심판의 실적을 맞을 것인가? 나라가 있어야 국민이 존재합니다. 나라가 평안하고 나라가 잘 되어야 모든 국민들도 평안하고 잘 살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 국민은 굳은 마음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단결된 마음을 가지고요, 국가의 안위를 위하여 기도하고 무엇보다 이 민족이 복음화가 되기 위하여 힘써야 합니다. 힘쓰는 동시에 개인의 이익만을 앞세우는 이기주의, 현실을 외면하고 도외시하는 방관주의, 지나치게 소극적이며 염려와 걱정 속에만 있는 편협주의, 지나친 자신감을 갖는 자만주의는 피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6.25 전쟁, 6.25 사변 65주년을 보내면서 그날을 잊지 않으며 이 민족을 건지시고 살려주시며 오늘의 여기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요, 더욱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